예.
맞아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그게 이유가 있던 없던 비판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예.
그런 언론 플레이에 대해서는 가장 힘들었던 점을 꼽는다면 어떤 점이 가장 힘드셨나요?
예. 당시에, 예.
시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언론은 좀 보수적일 수 있고요.
시각이 다르다.
네.
네.
좀 진보적일 수도 있고 또는 중도적일 수도 있습니다. 시각이 달라서 비판하는 것은 좋습니다.
음.
또는 저희가 거짓말을 했다고 해서 비판하는 건 좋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경우 특히 특정 언론들은 노무현 정부를 일종의 타도의 대상으로 설정해놓고
음.
네.
음.
사실과 다른 때로는 아주 고의적인 거짓말 또는 왜곡 또는 거두절미, 침소봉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거의 정말 과장 조금 하면 하루도 빼지 않고 5년 동안 공격을 받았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제일 아쉬운 점이고요. 상대적으로 정론지가 되고자 하는 곳이나 또는 진보적이라고 하는 것도 크게 보면 그냥 함께 춤추었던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너무 어떤 이념적 기준을 세워놓고 적대시해놓고 왜곡된 평가가 일삼아졌다는 것이 제일 힘들었던 그런 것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 당시에 또 지금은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 당시에는 또 참여정부 시절에 많은 인사들이 얼마나 마음고생을 하셨을지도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네.
예.
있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고 노무현 전 대통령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일주기가 어느새 지나갔고요.
예.
이에 대한 감회는 뭐 당연히 새로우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번 이제 7.28 재보궐 선거 운동을 하시면서 고 노 대통령의 생각이 나실 때가 무척 많으실 것 같고 외롭고 허전하실 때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예.
언제 가장 많이 생각이 나셨는지 여쭤볼게요.
개인적으로는 사실 뭐 저희 당원들이 정말 다른 당에서 볼 수 없는 자원봉사를 해주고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행복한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되게 선거운동이 큰 패턴이 그렇습니다.
예.
아침 출근길에 지하철역 입구에서 명함을 돌리고, 오후에는 이제 한가한 시간이니까 상가를 방문해서 대화를 나누고, 저녁에 이제 퇴근 시간에 이제 명함을 나눠드리고 그러는데, 상가를 방문할 땐 계속 어떤 대화를 하기 때문에 다른 생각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만, 이제 출근길이나 퇴근길에는 이제 건널목에서 사람들이 한꺼번에 건너오고 난 뒤에 잠시 시간이 빕니다.
네네. 음. 예. 그쵸.
그럼 이제 잠시 단상이 떠오르죠.
네.
어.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오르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동영상을 통해서도 많이 보여줬었는데, 옛날에 민주당의 후보로 부산에서 출마하셨을 때, 부산시장 출마하셨을 때 연설을 할 때 공터의 연설이라고 이름 붙여진 동영상이 아마 여기서
네. 네.
네.
지금도 검색하면 나올 텐데요.
네.
지역 감정의 벽 때문에 노무현 대통령의 인물을 높게 평가하면서도 연설하는데 모두가 문을 닫아버립니다. 주변의 상가.
아.
거기서 허공에다 대고 대통령께서 곤혹스러워하면서 연설을 하셨던 생각이 드는데, 아, 이제 그런 느낌, 그때 어떤 심경이셨을까, 이런 것들이 다시 떠오르곤 하죠.
음. 음.
저로서는 이번에 본 선거에 나가보는 게 처음이거든요. 예.
예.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 당시 뭐 영상이 또 준비되어 있으면 저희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빨리. 예.
그리고 저는 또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노무현 전 대통령 일주기 때 사회를 본 김제동 씨, 방송인 김제동 씨에 대한 또 논란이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예.
네.
노제 사회 때문에 방송가에서 차출이 된 것이다 아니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 그에 대한 생각은 어떤지 꼭 여쭤보고 싶어요.
예.
조금 민감할 수도 있지만,
네.
예.
예.
이제 이런 것들이 한두 사건이면 저희는 뭐 사정을 뭐 함부로 단정할 수도 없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이제 김미화 씨
네. 그쵸.
네.
사건이 또 사건이라고 해야 할까요?
예.
있었죠.
예.
김미화 씨는 소위 얘기는 진보적인 분도 아닙니다. 제가 보기엔.
네.
그런데 그런 분들에게까지 이런 일이 가해지는 것을 보면서 뭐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보수냐 진보자를 떠나서 이제 사람들의 생각들, 그것이 얼마나 기본적인 인권과 자유에 대한 무시고 유린인가, 이런 것도 분명할 거라고 봅니다.
음. 네. 음. 음.
제가 얼마 전까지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건 좀 신랄한 얘기입니다만
네.
네.
이 정권은 고문만 없지 독재 정권과 같아지고 있다라고 보는데, 최근에 이제 그 경찰 고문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아.
이쯤 되면 1980년대의 전두환 시절과 노태우 시절의 중간쯤으로 되돌아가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걱정과 우려가 매우 매우 큽니다.
어.
예.
그렇군요. 뭐 굳이 제가 결론을 지어서 답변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런 일들이 자주 반복되는 걸 보니 분명히 이것은 어떤 외압이다라는 생각은 분명히 역시나 갖고 계시다는.
네.
예, 저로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자, 뭐 이 얘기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네.
노무현의 남자 천호선 7.28 은평을 재보궐 선거에 출마하는 천호선 후보님과 여러분들 함께 오늘 야후 쇼 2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티즌 여러분들께서 지금 댓글을 통해서 방송에 함께 참여해주고 계신데요.
네.
저희가 네티즌 댓글 소개하는 시간 좀 잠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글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지금 노무현 전 대통령 얘기를 했더니 민준님께서 1페이지인데 저도 고 노무현 전 대통령 너무 보고픕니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네요. 이런 말도 들으시면 기분이 어떠세요?
예, 제가 지금 댓글을 보냐고 잠시 딴 생각을 했습니다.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네. 많은 네티즌 분들이, 네.
노무현 대통령 그리워하는 마음을.
예. 예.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노무현 대통령 일주기 앞두고, 몇몇 언론 인터뷰할 기회가 있을 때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제 노무현 대통령은 역사적 평가에 맡겨질 때가 됐다.
네.
1년 동안 우리가 이제 애도의 기간을 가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이제는 앞으로 추모는 계속되겠지만, 노무현 대통령이 국민을 위해서 애썼지만 해결하지 못하고 남긴 숙제들이 남자들의 몫이 아닐까. 이제는 어떻게 하나의 시민으로서, 또 하나의 정치인으로서, 하나의 사회 어른으로서, 또는 젊은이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가 노무현 대통령을 그저 추정하자는 것이 아니고요.
네.
거기서 우리가 함께 배워야 할 것들, 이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걸 찾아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은 역사 속으로, 뭐 남은 자들에겐 새로운 삶의 모습이 필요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음,
아, 예. 적절하게 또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네.
지금 또 MINJUM님 1페이지인데, 블랙리스트 존재가 이제 이번 얘기하시는 것 같은 방송 관련 블랙리스트 존재가 있다면 정말 인권 유린이지 않을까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네, 네. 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문서화된 블랙리스트는 없는 것 같지만 어떤 많은 이들이 생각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떤 명확한 해명이 필요할 것이며 그 해명은 분명히 그들에 대한 다시 한번 출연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할 것 같다는 생각 저는 조심스럽게 한번 해봤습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사실 저희도 방송인으로서 그런 얘기를 들으면 남일 같지가
예. 네.
<laughs> 그러시겠네.
않잖아요.
<laughs>
왠지. 그러니까
예, 예.
네.
그분들은 좀 다르시지만 왠지 그런 외압이 있다는 게 좀 안타깝다고 해야 되나요? 좀 그런 게 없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쵸. 알겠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게 기우이기를, 밝혀지기를 바랄 뿐입니다.
네. 네.
자, 지금 RLATJS73님인데요. 5페이지인데, 이제 선거 관련 얘기는 잠시 후에 해보겠지만 미리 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지금 은평구 재선거에서 당선율이 높은 사람은 누구라 생각하세요?
<laughs>
라고 했는데, 야, 이거 참 어려운 질문인데,
예, 단순하면서도 예민한 질문입니다.
네. 그렇죠.
우문인데 좀 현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이제 이렇게 보시면, 저는 이제 뭐 현답보다 있는 그대로 만약에 지금 이재오 후보가 한나라당 후보로 나오고요.
네.
민주당 후보는 아시다시피 굉장히 여러 명인데 아직 정리가 안 돼 있습니다.
예, 예.
이제 국민참여당은 제가 돼 있고 또 민주노동당의 이상기 후보가 있습니다.
네.
네.
아마 그냥 이렇게 나열해서 하자면 지금 제가 얘기한 순서대로가 아닐까 싶어요.
네.
저도 뭐 자료를 봤습니다만 그것을 제가 공개할 일은 아니고요.
네.
그것은 현재로서는 그렇게 봅니다. 그냥 현재 정당의 지지를 따라가고 있다. 현재까지는. 그러나 이제 선거가 시작되면 그 인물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이제 아주 급격하게 변해나갈 것이다.
그쵸.
역동적으로 변해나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거라는 게 원래 그렇고요.
알겠습니다. 또 어찌됐건 뚜껑을 열어봐야 하는 법일 테고.
그렇습니다. 네. 네.
자, 핑크리본 85님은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하나만 소개해드릴게요.
네.
후보님의 저음이면서 부드러운 목소리, 대변인 때부터 너무나 좋아했습니다.
아.
1페이지에 나와 있네요. 아주 팬분이신 것 같습니다.
네.
목소리가 좋다는 평에 대해서는 가볍게 질문 드리자면 <laughs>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제 목소리에 대해서 약간 발음이 부정확하다는 컴플렉스를 갖고 있습니다.
예.
사실은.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얘기할 때 똑바로 얘기하지 않으면 발음이 좀 뭉개집니다.
네.
하여튼 그런데 <laughs> 제 목소리가 좀 특이한 모양입니다.
<laughs>
그래서 가끔가다 요번에도 이제 명함을 나눠주면서 미장원에 갔더니 어떤 분이 졸고 있다가 제 이름을 얘기하자는데 목소리만 듣고 딱 눈을 떠서 보시고
예. 네. 예.
어.
그런 게 있어. 아니, 목소리를 어떻게 좀 숨기고 다닐 방법이 없을까 고민 중입니다.
좋은 거 아닌가요?
<laughs> 글쎄요, 저는 별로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만,
굉장히 재산이죠, 그거는.
충분히 자랑하셔도 될 만한 아주 좋은 목소리라고
예.
네.
저는 생각하는데.
아, 이건 겸손이 아니고요. 실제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자, 내친 여러분 댓글까지 한번 봤고요. 잠시 후에 또 댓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네.
지금까지는 우리 천 의원님의 운동권 시절부터 또 참여정부 시절의 이야기까지 나눠봤고, 이제 최근의 이야기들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